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또 국내분이 새로 들어왔어요. 네, 오늘은 전체적으로 국내분만 올려드립니다. 새로 전에 있던 거는 한두 가지가 더 들어왔고요. 거의 새로 들어온 새로운 모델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가성비도 좋고 국내분인데 좀 세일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갑니다. 1번은 24,000원짜리인데 22,000원. 네, 첫 타자로 네, 세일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든 물건들이 올라가죠. 화분도 구정 세고 올라간답니다. 가격이. 그래서 저희 매장에 있는 거 외에는 구정 세면 새로 들어온 애들은 비싸니까 구정 세기 전에 우리 영상 보시고 다른 날 영상 없는 거 빼고는 다 보내드리니까 네, 보시고 네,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구정 세고 가격이 올라간답니다. 화분 가격이. 네. 자, 1번에 24,000원짜리 22,000원 세일합니다. 국내분이고요. 농분입니다. <laughs> 색깔은 이렇게 네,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뒤에는 노란색. 네, 무늬는 이 무늬만 있는 게 아니고 빨간색은 이런 무늬도 있고, 네, 저게 무슨 꽃인지 몰라도 네, 얘도 있고, 네, 파란색 이렇게도 있고, 분홍색 이 무늬도 있고, 이 무늬도 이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흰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분홍색, 빨간색, 이렇게 노란색도 무늬가 다른 국내분이라 이건 수제화분이라 무늬가 다 다르게 나왔습니다. 자, 1번에 24,000원짜리 22,000원 세일합니다. 자, 2번은 가로가 10, 높이가 10입니다. 5,000원짜리 4,000원에 세일합니다. 2번도 한 가지 톤이고요. 거의 색깔은 거의 비슷해. 이렇게 네, 비슷하죠? 네, 이렇게 네, 이쁘죠? 얘는 국내분이라 무게는 없어요. 가볍고 괜찮아요. 네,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가로가 10, 높이가 10, 4,000원짜리입니다. 자, 3번. 3번도 가성비가 좋습니다. 네, 가로가 10, 높이가 8, 3,000원짜리입니다. 3,000원짜리인데 두 가지 색으로 나왔는데 이 색은 별로 많지가 않아요. 파란색 이쁘죠? 네, 파란색만 빼가는 거는 안 되고요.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파란색은 몇 개가 안 들어왔어요. 없어요. 위에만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 보시죠. 이런 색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색도 네, 심어놓으면 엄청 이뻐요. 이렇게 네, 이런 색으로. 네. 제가 랜덤으로 색깔별로 하나씩 섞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3,000원짜리 찍고는. 네, 3번 가로가 10, 높이가 8, 3,000원입니다. 자, 3번하고 같은 무늬인데요. 색깔은 파란색이 없어요. 얘는 이 색밖에. 네, 이렇게. 자, 14번은 13.5cm, 높이는 10cm, 7,000원짜리 6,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는요 좀 무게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얘하고 3번하고 똑같은 무늬인데요. 네, 튼튼하고 국내분이라 아주 좋습니다. 크기도 크고 사이즈도, 네, 가성비도 좋고, 네, 4번에 6,000원 갑니다. 자, 5번은 제가 이거 작년에 판매하고 처음 판매한 것 같은데요. 네, 좀 오래됐어요. 이것도 인기가 좋은 품목입니다. 자, 가로가 10.5, 높이가 16cm, 10,000원에 네, 드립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농분이죠. 네, 사각이고 그래서 좀 진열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예, 많이 선호한 것 같습니다. 색깔은 하늘색, 이건 녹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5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네, 5가지 쭉 놓으면 멋질 것 같죠? 자, 이렇게 네, 색깔별로. 네, 자, 5번에 10,000원씩입니다. 자, 6번은 항상 인기가 좋은 건데요. 네, 마감돼서 새로 들어왔습니다. 자, 6번은 가로가 9, 높이가 8.5, 5,000원짜리입니다. 개구리 다리고, 네, 이렇게. 얘는 항상 인기가 좋아서 떨어지면 제가 또 들여놓고 또 들여놓고 한데 마감돼서 새로 또 들어온 아이입니다. 네, 전에 없어서 제가 이거 못 줬던 분 다시 시키시면 됩니다. 자, 6번에 5,000원짜리입니다. 자, 7번입니다. 7번도 새로 들어왔는데요. 가로가 7.5, 높이가 7, 3,000원짜리입니다. 색깔은 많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네, 노란색은 이렇게 무늬가 이거 있는 거 있고 두 가지인데 민무늬하고 이렇게 두 가지 있어요. 네. 근데 뭐 거기서 거기죠. 노란색은. 자, 모양을 보여드릴까요? 구멍도 커요. 국내 분원이. 네. 자, 이렇게. 자, 3번에 3,000원씩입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얘도 색깔은 지정이 안 됩니다. 싼 애들이라 2만원대 넘어가면 제가 랜덤으로 저 색깔을 지정해서 보내드리는데 얘네들은 싼 애들이라 한 색만 빠져보면 다른 사람이 다른 색을 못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7번에 3,000원. 되도록이면 색깔별로 보내드리긴 하죠. 자, 8번에 가로가 18, 높이가 11. 네, 9,000원. 이처럼 가성비가 좋은 화분은 없습니다. 색깔이 다 빠져가지고 없었는데 새로 들어왔어요. 얘도. 네, 전에 40 몇 번으로 팔았죠. 네, 분홍색, 노란색, 그 다음에 하늘색, 빨간색, 네, 녹색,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색깔은. 자, 가성비 죽입니다. 이거는 9,000원 밖에 안 하는데요. 엄청 크죠? 창 같은 거 심어 놓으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림 무겁지도 않고, 네, 국내분이라, 네, 아주 좋습니다.
자, 8번에 9,000원이었습니다. 다음 9번입니다. 9번에는 가로가 15.5, 높이가 10, 8,000원짜리 7,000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네, 가성비가 죽이죠. 15.5cm 돼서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제가 작년에 얘도 팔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새로 들어온 것 같고요. 색깔은 많아요. 녹색, 그 다음에 고동색은 그 다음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하늘색, 흰색 이렇게 색깔이 많아요. 네. 근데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네, 이거 보이는 거에 다여서 9번에 7,000원씩입니다. 8,000원짜리 엄청 싸죠? 다 10번에 2개에 7,000원짜리입니다. 가로가 7.5, 높이가 9.5. 네, 사이즈 잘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 얘는 한 가지예요. 네, 2개에 7,000원이에요. 좀 농분이죠? 그래서 잎 있는 데가 좀 넓고요 해서 네, 2개에 7,000원. 원래 하나에 4,000원인데 제가 2개에 7,000원으로 묶었어요. 싸게. 네, 2개에 7,000원입니다. 10번. 다음 11번. 11번도 참 이쁘죠, 화분들이. 네, 가로가 8, 높이가 8.5, 4,000원짜리입니다. 네, 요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귀엽게. 네. 자, 색깔은 이렇게 5가지? 이색, 이색, 네, 네. 무슨 색인지 노란색, <laughs> 빨간색, 파란색 색깔은 좀 구별하기가 힘드네요. 네, 이렇게. 자, 5가지 색이 있습니다. 11번에는 가로가 8, 높이가 8.5, 4,000원입니다. 다음 12번. 12번은 가로가 8.5, 높이가 8, 3,000원입니다. 얘도 파란색이 있긴 한데 파란색이 몇 개 안 돼요. 네, 파란색만 빼가면 안 되니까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이쁘죠? 튼튼하게 생겼어요. 얘는 3,000원짜리라도 엄청 이쁘죠? 사각으로 돼가지고. 네, 주줄이 이거는 좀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란색. 파란색은 몇 개 없어요. 네. 자, 12번 가로가 8.5, 높이가 8, 3,000원짜리입니다. 13번 가로가 7.5, 높이가 12, 5,000원짜리입니다. 예, 아까 만원짜리도 있고 얘는 작은 애 5,000원. 네, 귀엽죠? 농분인데요. 네, 뭐 여기 높은 데다가 오로라, 홍옥 뭐 이런 거 미인 종류 심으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자, 13번은 네, 5,000원입니다. 다음 14번은요, 생김새도 틀린 애도 있고 같은 애도 있습니다. 자, 14번은 가로가 8, 높이가 9.5, 2개에 7,000원입니다. 하나에 4,000원짜리입니다. 얘가 2개에 7,000원을 묶었어요. 자, 이렇게 낫 모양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낫 모양인데 색깔이 하늘색으로 들어가서 있고, 얘는 또 모양이 달라요. 조금씩. 네, 얘는 분홍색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분홍색인데 또 모양이 달라요. 이렇게. 네. 자, 번호를 따로 먹이려다가 그냥 한꺼번에 저기 해놨어요. 파란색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색도 있어요. 네. 이렇게 뺑 둘러서 무늬가 있어요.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있고, 네. <laughs> 개수로 묶을 건데 잘못했나? 그 다음에 얘는 3개밖에 없어요. 얘는 뭔지 몰라도 이게 이렇게 따로따로 한 박스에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자, 전부 다 해서 2개에 7,000원에 머듬으로 보내드립니다. 네, 2개에 7,000원. 자, 가성비 죽인 또 화분이 있습니다. 작년에도 인기가 좋았던 건데 새로 들어온 것 같아요. 가로가 11.5, 높이가 8, 5,000원짜리입니다. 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분홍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하늘색, 빨간색, 빨간색 저 뒤쪽에 가 있네. 이렇게 빨간색 있죠? 네. 자, 15번에 가로가 11.5, 높이가 8, 5,000원씩입니다. 다음은 16번. 16번은 가로가 11, 높이가 10, 5,000원입니다. 얘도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좀 더 높아요. 옆에 것보다. 거의 비슷한 톤인데요. 네. 전부 한 집에서 오는 화분이 있고, 이런 거는 만든 데가 따로 한 집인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 자, 색깔은 노란색, 분홍색, 파란색, 하늘색. 네, 그렇게 다섯 가지나? 네. 다섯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죠? 빨간색까지. 네, 색깔은 다섯 가지입니다. 16번 5,000원씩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0. 다음 17번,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가로가 17, 높이가 13, 15,000원. 대박이죠? 엄청나게 큽니다. 17cm가 있고 국내분이라 조금씩 사이즈가 좀 달라요. 17cm 넘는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내가 재보니까 17cm가 제일로 작은 거고, 그 다음에 이것도 색깔이 빨간색 있고 분홍색 있고 노란색 있고 파란색 있고 하늘색 있습니다. 네, 이게 다섯 가지 정도 색깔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얘도. 근데 대품 창도 심을 정도로 커요. 17cm나 되니까요. 네, 대박이죠? 네, 가로가 17, 높이가 13cm, 15,000원씩입니다. 얘는 잘 싸야 될 것 같아요. 크기가 커서. 근데 얘가 무겁지가 않아요. 그리. 네, 가벼워요. 제가 한 손으로 팍팍 들고, 네, 그리 안 무겁습니다.
네, 크기도 하고 좋아요. 자, 17번 15,000원씩입니다. 네, 오늘은 국내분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뒤에 제가 또 번호 없는 애들, 전에 올렸던 애들 좀 올려드릴게요. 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영상을 다 보시고 구독을 해야 구독이 안 풀립니다. 네, 영상 먼저 제일 처음에 구독 탁 눌러놓고 영상 보시면은 구독이 풀려요. 그러니까 영상 다 보시고 구독을 눌러놓으면 네, 구독이 안 풀립니다. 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요즘 구독자 많이 늘어나서요. 영신다육 좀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인기가 좋아서 제가 계속 지금 주문해서 올리고 있는데요. 얘는 한꺼번에 제가 몇 박스를 했는데 이거 인기가 되게 좋아요. 네, 또 다 떨어져서 두 가지가 새로 들어오고 한 가지는 지금 전에 있던 겁니다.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한 지금 상태인데요. 네, 45번은 가로가 10.5, 높이가 15, 15,000원짜리입니다. 네, 색깔은 이렇게 흰, 아마 이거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많이 올려서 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네, 이렇게 색깔은 흰색도 있고 이 색도 있고 제가 골고루 시키시면 랜덤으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색깔은. 네. 근데 뭐 다 밝은 색이에요. 거의 다 밝은 색인데 어두운 색이 없어요. 그래서 다 밝은 색으로 주시라고 하면 좀 무슨 색으로 보낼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거의 밝은 색입니다. 자, 45번은 가로가 10.5, 높이가 15, 15,000원짜리입니다. 국내분입니다. 지금 가는 거는. 자, 46번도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주시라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이제 또 공수해 왔습니다. 네, 46번은 가로가 12, 높이가 11, 15,000원입니다. 얘네들은 수제화분인데요. 손으로 만들어서 네, 공법이 주물럭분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진 것 같아요. 주물럭분. 이렇게 색깔이 <laughs> 이렇게 색깔이 지저분하게 생겼어도 이게 튼튼해요. 얘는 엄청 넘어져도 안 깨질 정도로 엄청 튼튼하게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색깔이 이런 색깔이 이렇게 있고 하얀 톤도 있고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46번은 15,000원입니다. 47번은 지금 4개 남았네요. 가로가 13.5, 높이가 11, 15,000원입니다. 얘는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도 좀씩 무광이 아니라 좀 살짝씩 유광이에요. 살짝씩. 뭐 많이 반짝반짝한 것은 아니고요. 그다음 색깔이 하나 하얀색, 이색, 이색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는데 4개 딱 남았어요. 47번은. 자, 그래서 영상을 다시 찍었습니다. 자, 47번 15,000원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